안녕하세요, 엘비스준입니다. 얼마 전에 수능 시험을 봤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수능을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알게 된 게 있는데, 수능이란 게 제가 어릴 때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엄청나게 진짜 내 인생을 결정짓고 막 못 보면 죽을 만큼의 시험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쵸. 지금의 수험생들은 이제 와닿지가 않겠지만, 어, 제 나이가 이제 삼십 대인데 삼십 대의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봤을 때 그렇게 수능으로 대학을 들어가는 사람들을 보면 지금 살고 있는 삶의 모습과 대학 간의 상관관계가 그렇게 높지가 않다는 겁니다. 음, 같은 대학을 나왔지만 너무나 다르게 사는 사람들도 많고요. 더 안 좋은 대학을 나왔지만 훨씬 더 좋은 대학 나온 사람보다 더 잘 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뭐 사십 대, 오십 대 얘기를 하는 거가 아니고요. 저 같은 삼십 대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죠. 지금 보니까 대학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삶의 자세인 것 같습니다. 삶의 자세는요, 그런 대학 간의 그런 격차를 충분히 추월할 만큼 값진 것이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거죠. 지금 수능을 본 수험생들이나 아니면 내년에 이제 시험을 본 학생들이나 아니면 그들의 학부모님들은 그것이 마치 그 삶의 전체인 듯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로 뭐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내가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생각이 나를 잡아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뭐 돈 버는 것도 사실 그래요. 돈 당장 없어서 죽는 경우가 없거든요. 돈 없으면 또 없는 대로 살면 되고요. 빚지면 그냥 파산해서 되게 불편하게 살면 돼요. 근데 이제 빚져서 자살하죠. 그게 사실 돈 때문에 자살하는 게 아니고 그것 때문에 생각이 그렇게 돼서 그 생각이 날 죽이는 것이죠. 입시와 대학에 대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그냥 그 주어진 환경대로 열심히 하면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거 아니면 죽을 것처럼 막 해요. 즉 그 입시 아니면 대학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이 날 잡아먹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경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말한 입시 대학뿐만 아니라 취업도 그렇고요. 취업도 그냥 내가 정해진 그냥 그 <laughs> 직장에 그냥 맞춰 들어가면 되는 건데 대기업 들어가려고 취업을 안 해요. 공무원 하려고 취업을 못 해요. 그냥 저냥 들어갈 수 있는 직장들은 사실 있거든요. 근데 그걸 내가 인정하지 못하는 거야. 나는 이 직장 들어가야지 내가 사람답게 살 수 있을 것만 같은 거고, 또 내가 결혼을 해야지 사람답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거고, 이 정도 돈은 벌어둬야지 내가 사람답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논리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내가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잡아먹혀서 사는 것입니다. 무교가 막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이 사회에서 오히려 그런 입시나 취업이나 뭐 돈이나 결혼이나 이런 것들이 그러한 종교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도 그냥 종교라고 할 수도 없어요. 사이비 종교. 맹목적으로 거기에 집착하게 만들고요. 그렇게 집착하게 만듦으로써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스스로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면요, 남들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그런 수많은 생각의 카테고리들이 있어요. 대학은 어디 꼭 가야 돼. 취업은 어디 꼭 해야 돼. 돈은 어느 정도 있어야 돼. 내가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뭐 사람답게 살 수 있어. 뭐 이러한 수많은 카테고리들. 혹은 또 다른 측면으로 말하면 보수가 진짜야. 진보가 진짜 옳은 거야. 아니면 뭐 남혐, 여혐, 아니면 지역 갈등, 다 이런 것들이에요. 절대적으로 옳은 게 아닌데 절대적으로 옳다고 여기고 그것에 맹목적으로 빠져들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 외의 생각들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러한 생각의 카테고리들에 빠져 살면 안 돼요. 내 스스로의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유명한 철학가 그 데카르트의 말을 빌리고 싶어요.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 우리 인간을 인간답게 살게 하는 것은요, 스스로 생각하는 힘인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우리는 스스로 생각함으로 자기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옳게 여기는 것, 남들이 당연히 해야 한다고 하는 것, 정말 그것들이 나한테 필요한 것인지, 이것이 옳은 것인지, 이것을 해야만 하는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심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을 치르고 나서 그냥 매번 겪게 되는 것이잖아요. 수능 치르고 자살하고 또 대학 입시 때문에 절망하고, 대학 좀 못 들어가면 어때요? 못 들어가면 또 못 들어간 그 상태에서 내 미래를 준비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열등감 속에서 사로잡혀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고, 대기업 못 들어가면 어때요? 공무원 못 되면 어때요? 그냥 자기가 갈 수 있는 그 직장에 맞춰서 또 살 수 있는 건데, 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절망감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남들이 하는, 이 사회가 몰아가는 그런 생각의 카테고리 속에 갇혀있지 않고 정말 좀 자족하는 마음으로, 자족하는 마음으로 내 스스로의 생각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